입니다. 이백십사 차 라이브 방송은 질문의 힘이라는 주제로 토론하는 아이들의 구영주 센터장님과 저희가 미니 특강을 들어볼 건데요. 대표님 먼저 소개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저는 자신의 생각을 말과 글로 표현하고자 하는 십 대, 그들을 자녀로 둔 학부모님의 말글 소통을 돕고 있는 구영주라고 합니다.
음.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어, 그러니까 제가 감으로 이런 분들에게 도움 될 거다라고 말씀드렸지만 혹시 오늘 이 질문의 힘이라는 주제를 어떤 분들이 들으면 더 도움이 될까요?
자녀가 책을 읽는데 어떤 질문을 하면 좋을지, 또 어떻게 하면 우리 자녀가 좀 깊은 생각을 하면 어떻게 하면 도와줄 수 있을지 이렇게 생각하시는 학부모님이 들으시거나 그런 혹은 깊은 생각을 하려고 하는데 좀 막히는 학생들이 들어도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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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실은 뭐 성인들도 깊은 생각을 하거나 질문하면서 <laughs> 책을 보지는 않는 경우가 워낙 많으니까요. 그래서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 이제 누구나 들어도 좋은 강의이다. 그래서 이렇게 제가 라이브 방송으로 어, 요청을 드렸다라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저희 구영주 센터장님의 질문의 힘이라는 주제로 특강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 공유하겠습니다. 네. 질문의 힘 시작하겠습니다. 질문은 생각을 자극하고 소통을 강화하는 도구입니다. 오늘 크게 세 꼭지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질문이 왜 중요한지, 그리고 질문으로 얻을 수 있는 힘, 무엇이, 무엇을 얻을 수 있는지, 마지막으로 질문을 어떻게 하면 좋을지, 그리고 어, 끝에서 질문을, 질문의 힘을 활용하는 일상에서 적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질문. 보통 흔히 답을 찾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하지만 사실 더 중요한 것은 좋은 질문을 던지는 것이죠. 그리고 옳은 질문을 던지는 것입니다. 부모가 자녀에게 좋은 질문을 던질 때 혹은 스스로에게 더 좋은 질문을 던질 때 더 깊이 생각하고 더 나은 의소, 의사소통을 하고 더 효과적으로 학습을 할 수가 있죠. 음, 이 질문이 중요성, 중요하다라는 건 알고 있고 또 질문이 가진 영향력은 다 알고 있을 것 같아요. 이곳 가운데 오시는 분들은요. 그러면 질문을 통해서 어떤 것을 얻을 수 있는지 질문에 세 가지 힘이 있습니다. 첫 번째 힘은 생각을 자극하는 힘이죠. 고정관념을 탈피하고 새로운 아이디어를 창출하거나 창의적인 사고 혹은 문제를 해결하는 데 답을 찾는 데 효과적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대화의 질을 향상하거나 관계를 개선하는 효과가 있죠.
음, 질문을 할 때 아이와의 관계 안에서 아이에게 좀 관심이 있거나 누군가 관심 있는 사람이 있어야 관찰하게 되고 관찰하고 관심을 가지고 질문을 하게 됩니다. 그 질문을 통해서 우리가 관계를 맺게 되죠. 학생들에게 또 자녀에게 어, 오늘 뭘 배웠어? 오늘 어떤 일이 있었어? 혹은 뭐 취조식으로 질문을 하면 관계가 틀어지겠죠. 자녀뿐만, 자녀와의 관계뿐만 아니라 사람과의 관계에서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어떤 관심이 있고 또 관계를 맺을 만한 질문을 던져야 그 사람과 신뢰하게 되고 또 협력하게 되죠. 그러면서 타인의 관점을 이해할 수 있는 계기가 되기도 하고요. 질문을 통해서 나와 다른 관점, 상대방의 의견이나 생각들을 들어보면서 내 생각의 폭이 커지죠. 아, 저렇게도 생각할 수 있- 있구나. 아, 너는 그렇, 그랬구나. 라고 하는 생각들을 또 의견들을 들어보게 됩니다. 그러면서 감정의 인식을, 감정인식 능력이 향상되기도 하고 또 정서적인 유대관계를, 유대관계가 형성이 되기도 하죠. 마지막으로 질문을 통해서 얻을 수 있는 세 번째 힘은 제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데요. 학습의 동기를 부여하고 또 지식을 확장하고 호기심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질문과 발문이라는 게 있는데, 질문은 내가 어떤 호기심 있게 물어보는 거고, 음, 지식을 확장하는 데 도움이 되도록 하는 내용인데, 발문이라는 것은 음, 어떤 지도하는 사람이나 부모님이 혹은 선생님이 자녀나 학생의 생각을 좀 키워주기 위해서 던지는 내용입니다. 좀 질문의, 질문의 세부 내용이라고 볼 수 있죠. 발문, 발문이라는 것. 그래서 이 발문을 통해서 학습 의욕을 촉진하거나 아니면 잠재 능력을 표현하거나 이런 학생들의 적극적인 사고를 유발하기도 하죠. 예를 들어서 제가 학생하고 수업할 때 한살이라는 내용으로 수업을 한 적이 있었는데요. 한살이란 한 동물이나 식물이 태어나서 어린 시절을 지나 성장해서 자손을 남기고 죽을 때까지 전 과정을 한살이라고 합니다. 이 한살이라고 표현된 이 문장을 학생들하고 읽으면서 수업을 할 때 동물이나 식물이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의 과정은 뭐라고 하지? 라고 학생들이 물어보면 그 문장 안에 답이 있거든요. 그때 학생들이 한살이라고 대답을 합니다. 이렇게 이런 것도 발문이라고 하죠. 이렇게 학습의 동기를 부여를 하고 자발적인 학습 의지를 강화하고 또 이런 질문을 던지면 사람이 생각을 하게끔 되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생각을 하게 하는 능력이 그런 힘이 있죠. 이렇게 질문의 세 번째 힘이 있고요.
여기까지가 어, 무엇을 얻을, 얻을 수 있을지, 그리고 그렇다면 질문을 어떻게 하면 좋을지 크게 네 가지에 집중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명시적 질문과 암시적 질문이라는 게 있는데요. 명시적 질문이라는 거는 한, 한자로 표현되듯이 드러나는 질문, 어떤 글이나 문장 안에서 알 수 있는, 알 수 있는 책 내용에서 알 수 있는 질문, 그리고 암시적 질문은 내가 판단하고 해석하고 평가해서 발견해내야 하는 질문입니다. 명시, 명시적 질문에는 크게 사실적, 사실적 질문과 사색적 질문이 있고, 암시적 질문에는 해석적 질문과 평가적 질문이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얘기하면 머리가 좀 아프죠. 그래서 혹시 이솝우화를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이솝우화 안에서 당나귀의 꾀라는 재밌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야기 내용은 당나귀가 열심히 풀을 뜯어먹고 있을 때 늑대가 당나귀를 발견해서 살금살금 다가옵니다. 그때까지 당나귀는 풀이 너무 맛있어가지고 늑대가 다가오는지도 몰라요. 그런데 당나귀가 거의 다 다가, 당나귀가 풀을 뜯어먹고 늑대가 완전히 가까이 다가왔을 때 그제서야 당나귀가 알았습니다. 그때 당나귀는 번뜩 지혜를 짜내죠. 아, 이 상황에서 어떻게 하면 살아남을 수 있을까? 그때 당나귀가 갑자기 발을 움켜쥐기 시작합니다. 움켜쥐고 펑펑 웁니다. 아이쿠, 아이쿠, 내 다리야! 하면서 그때 늑대가 호기심 있게 질문을 하죠. 어, 당나귀야, 너 왜 그래? 라고 물어볼 때 당나귀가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아, 늑대님, 저를 잡아먹어도 상관없는데 제 발에 가시가 걸린 것 같아요. 저를 잡아먹었다가 목에 가시가 걸리실 것 같아서 알려드리려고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하면서 막 엉엉 울고 있어요. 그때 늑대가 어, 어디가 가시가 박혔지 하면서 당나귀의 발을 살펴봅니다. 그때 이때다 싶었듯이 당나귀는 뒷발로 늑대의 입을 뻥 찹니다. 늑대 입이 어떻게 될까요? 이빨이 와장창창 깨지고 아이고 내 이빨아 하면서 도망치게 됩니다. 이게 당나귀의 꾀에 대한 내용입니다. 자, 이거를 가지고 이 네 가지 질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먼저 명시적 질문이죠. 사실적 질문. 사실적 질문은 구체적이고 책 내용이나 글 내용에서 알 수 있는 질문입니다. 자, 이런, 이렇게 질문할 수 있겠죠. 있겠죠. 당나귀는 무엇을 했나요? 또 발로 차인 늑대는 어떻게 되었나요? 이렇게 정보를 알 수 있는 질문, 사실과 정보에 대한 물음이죠. 학생들에게 또 스스로가 책을 읽을 때 이런 질문을 가지고 책을 읽으면 내가 이 사실과 의견, 의견을 구분할 수 있게 되고 논리적인 사고를, 사고력을 기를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내가 모르는 것과 아는 것을 구분 지-, 지을 수 있죠. 배경 지식이 확장이 되고 그 글 안에 혹은 책 안에 있는 어휘력과 정확한 표현의, 표현이 무엇이 있었는지 인식을 하게 됩니다. 예, 사실적 질문입니다. 그 다음에 명시적 질문 두 번째, 사색적 질문입니다. 사색적 질문은 상상력과 창의력을 자극하고 혁신적인 아이디어와 해결책을 도출하는데 중요한 역할을 하죠. 자, 당나귀의 꾀 얘기를 해, 하고 있었어요. 당나귀의 꾀에서 꾀를 그릴 때, 당나귀가 꾀를 그릴 때의 모습을 한번 그려보세요 라고 학생들한테 얘기를 합니다. 어, 어떤 모습을 그려보라는 것, 내가 상상하는 것, 혹은 학생들이 늑대가 이빨이 깨져가지고 도망칠 때의 모습을 한번 그려보세요 라고 하면 너무 재밌게 그리거든요. 이런 모습들을 그리면서 상상력을 자극하고 창의적으로 사고하고 문제 해결력도 키우게 됩니다. 다각적으로 그 사건을, 그 내용을 집중해서 보는 거죠. 그러면서 유연, 유연하게 사고력을 훈련할 수 있고, 음, 하지만 이 사색적 질문은 어떤 근거가 불명확하고 사고 연결이 좀 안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어떤 책에 있는 내용과 글에 있는 내용을 통해서 확 연상이 되는 거죠. 근데 연상이 된 게 조금은 뜬금없을 때도 있어요. 상상력을 발휘하다 보니까요. 그리고 여기까지가 명시적 질문이고요. 아, 암시적 질문으로 첫 번째로 해석적 질문이 있습니다. 해석적 질문은 주어진 정보나 상황에 깊이 이해하고 다양한 관점에서 해석을 요구하는 질문입니다. 당나귀의 꾀에서 어떤 이야기책에서는 당나귀가 다리를 저-, 절뚝거리는 흉내를 낸 이유는 뭘까요? 혹은 여기서 이 이야기에 등장하는 늑대의 성격은 어떨 것 같아요? 당나귀의 성격은 어떨 것 같아요? 이런 등장인물의 성격이나 어떤 사건의 맥락을 파악하거나 어떤 해석을 요구하는 질문입니다. 이러면서 어떤 학생은 당나귀가 너무 나빴어요. 혹은 늑대가 나빴어요. 이렇게 하면서 서로 찬반 토론을 해볼 수도 있죠. 그러면서 의견을 교환하고 상호학습하고 집단지성을 활용할 수도 있고, 비판적으로 아 그러면 이 내가 당, 만약에 내가 당나귀라면 어떻게 할 수 있었을까? 내가 만약 늑대라면 어떻게 할 수 있었을까? 이런 생각을 좀 해볼 수 있습니다. 여기가 암시적 질문 첫 번째 해석적 질문, 그리고 암시적 질문의 두 번째 평가적 질문입니다. 평가적 질문은 음, 만약에 내가 당나귀였다면 늑대에게 잡아먹히게 될 상황에서 살아남을 수 있는 방법은? 이런 게 문제 해결력을 길러주, 길러주죠, 학생들에게. 그러면서 본인이 알고 있는 지식을 활용하거나 비판적으로 사고하고 이런 복잡한 주어진 상황이 주어졌을 때 의사선택을 할 수 있는 것을 평가적 질문, 그런 의사선택을, 의사결정을 돕는 것을 어, 생각하게, 생각해보게끔 하는 게 평가적 질문입니다. 이러면서 책을 읽으면서도 작가의 생각이나 관점에 동의하는지 아니면 굳이 왜 작가는 당나귀가 늑대의 입, 입을 차가지고 당나귀가 사는 것으로 했을까? 아, 늑대 너무 불쌍하다. 늑대 쫄쫄 굶다가 이제 겨우 당나귀를 발견했을 건데 어, 좀 먹게 해주지. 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잖아요. 어, 작가의 이야기에 동의하는지, 그 관점에 동의하는지, 학습자가 자신의 지식과 가치관, 경험을 종합해서 이 창의적으로 해결하는 능력을 길러주게 됩니다. 이런 평가적 질문이죠. 이렇게 저희가 명시적 질문과 암시적 질문에 대해서 얘기를 해봤어요. 여기서 명시적 질문은 사실적 질문, 사색적 질문, 암시적 질문은 해석적 질문, 평가적 질문인데 모래시계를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모래시계에서 위쪽에 이렇게 모아지잖아요. 이렇게 수렴하는 질문, 명시적 질문은. 그런데 확대되는, 발산하는 질문이 암시적 질문이라고 보면 됩니다. 모래시계의 아랫부분이죠. 해석적 질문은 평가적 질문. 이렇게 네 가지를 볼 수 있습니다. 볼 수 있습니다. 네 가지를 통해서 생각을 확장하고 사고력을 발달시킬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질문의 힘이 많은데 이런 질문의 힘을 통해서 일상 속에서 호기심을 유지하고 끊임없이 질문하는 습관을 가지면 음, 사실, 사색, 해석, 평가의 질문을 통해서 누군가 경청하고 공감하는 능력도 길러지고 비판적으로 사고하는 능력이 길러집니다. 어, 학생들이, 학부모님들이 책을 많이 읽고 또 일반 성인의, 성인들 중에서도 책을 읽는데 아, 내가 책을 너무 많이 안 읽어요 라고 고민하거나 우리 아이가, 우리 자녀가 책을 너무 안 읽어요 라고 고민을 하는데 그때마다 저는 어, 책을 왜 읽나요? 라고 얘기를, 질문을 드려요. 그러면 뭐 정보 능력이, 정보가 아는 게 많아지잖아요. 어, 지식이 많아지잖아요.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지금은 에이아이 시대잖아요. 치면 다 나옵니다. 챗지피티한테 물어보면 다 나오죠. 이게 어떤 것을, 어떤 지식을 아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 가지고 있는 지식이나 그 내용을 통해서 나만의 관점, 나만의 생각, 나만의 의견, 나만의 판단을 가지는 게 중요하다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이걸 지적인 독립이라고 표현을 하는데요. 제가 만나는 학생들이 이렇게 지적인, 지적인 독립을 할 수 있도록 저는 네 가지 질문을 통해서 여기까지가 질문의 힘이었고요. 이렇게, 음, 지금까지 제가 발표한 내용을 토대로 어떤 후기를 이렇게 톡으로 주시면 제가 열심히 만든 발표 자료를 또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대표님. 저희가 이제 일 인 기업 대표님이시되 이제 대표님이랑 호칭이 붙었지만 또 이제 오늘은 센터장님으로 이렇게 저희가 또 이렇게 여기에 대한 적어놨고요. 어, 너무, 너무 재밌는데, 어, 우리 윤석희 선배님 오셨어요. 안녕하세요, 윤석희 선배님. 두 분 어떻게 아세요?
네, 저와 쓰리피 바인더, 예, 코치 동기입니다.
응. 아, 어? 슬피바인더 언제요?
쓰리피 바인더 코치 동기입니다.
응. 코치 언제 하셨어요?
제가 두 번을 했는데
응.
이천십팔 년에도 했고 이전에도 했어요.
아, 엄청 오래, 쓰리피 선배님이셨구나. 나, 저 왜 몰랐죠? 제가 알았었나요? 몰랐, 몰랐는데?
아, 최서연 대표님도 그, 음, 쓰리, 쓰리피에서 한번 독서 모임을 크게 한 적이 있었잖아요.
응. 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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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모여가지고 뭐 책 쌓기 할 때 열심히 쌓는 거 제가 그 자리에 저도 있었어요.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음, 그러셨구나. 아, 그래요? <laughs> 아, 깜짝이야. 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또 이, 우리 인연이 있었네요. 네, 알겠습니다. 윤석희 선배님 또 이렇게 들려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그래서 오늘 또 제가 그 준비해주신 강의를 저, 저 너무 열심히 들었어요. 저도 되게 지문에 대해서 중요하게 생각하기 때문에. 근데 말씀하셨던 우리가 이제 질문이 어떤 소통이 돼야 되는데 취조식 질문, 우리가 질문을 많이 알고 있는 경우가 있잖아요. 근데 오늘 처음에 어려웠지만 아까 말씀 저 막 적었거든요. 어, 사실적, 사색적, 해석적, 평가적.
해석적, 평가적.
이 네 개만 제가 제대로 구분해도, 아니, 이걸 활용을 해도 정말 뭐 삶이라든지 이제 아이들 학습이라든지 저희 인생의 그 지혜가 많이 확장될 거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왜 이렇게 말씀을 재밌게 하세요? 이솝우화? <laughs> 너 저 좀 재밌어가지고. 수업도 그렇게 하시는 건가요? 아니면 어떻게?
네, 그 수업도 학생들에게 이렇게 하면 막, 뭐 휘둥그레지죠, 막.
아, 아, 아. 음. 맞아요. 너무 재밌어요. 스토리텔링 너무 잘하세요. 어, 그, 어, 잠깐만, 그, 아까 그 마지막에 설명해, 아, 그 안내해 주신 이제 이게 수업 후기를 톡으로 보내주시면이란 부분에 있어서 우리 이제 구영주 센터장님의 에스엔에스와 플러스 친구 채팅창 제가 남겨드렸거든요. 동영상 설명 아래에서 거기에서 간단하게 후기 적어서 그 채팅으로 보내주시면, 제 채팅 아니고요. 구영주 센터장님 걸 보내주시면 또 오늘 그 강의 자료 주신다고 하고요. 어, 혹시 어- 수업이 어떤 식으로 진행되는지 좀 알 수 있을까요?
아, 네, 그럼요.
응, 응,
저는 학생들하고 수업을 할 때 크게 네 가지 단계로 이루어져요.
응.
뭔가 어떤 주제되는 본문이 있고요. 책 내용이 있고, 조사 탐구하면서 이렇게 오늘 컴퓨터를 가지고 혹은 챗지피티를 통해서 조사 탐구하고 그다음에 토론을 합니다.
오, 음, 음.
토론하면서 자기 생각이나 사고가 확장되죠. 그러면 그 다음에 생각이 확장된 것을 수렴하면 수렴하는 글쓰기를 합니다.
음. 음. 완전 전인적 사고, 저, 어, 오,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글쓰기를 하고 발표하죠. 네. 그게 모든 수업마다 모든 수업마다 그렇게 이루어져요.
너무 좋은데요?
네. 그렇게 합니다.
그 애들은 복 받았다. 그렇게 지금 하면은 얼마나 달라지겠어요. 그 경험한 것만으로도. <gasps> 아, 그 책은, 어, 그 토론하는 아이들에서 그런 선정된 도서인 거죠.
네.
어, 알겠습니다.
그 책 교재가 있어요.
어, 어. 아, 교재.
교재가 있고 주제 중심으로 수업을 합니다.
어. 음, 너무너무 그 내용이 알찰 것 같고, 그다음 오늘 또 이렇게, 어, 제가 또, 어, 이렇게 구영주 센터장님 이렇게 특강하시면서 처음 들었잖아. 너무 재밌어요. <laughs> 하반기에 한 번 더 해주세요.
네, 초대해 주시면 또 할게요.
예, 그, 네네네. 질문에 대한 거 오늘 했으니까 다음번에는 어떤 그 아까 이솝우화라든지 거기에 대해서 어떻게 그거로 내용을 좀 정리를 해서 또, 또 어떤 질문을 뽑아볼 수 있는지 오시는 분 같이 이렇게 저희가 한- 진짜 저희가 어린이가 돼서 어, 성인에서도 못 해봤던 이런 것들을 좀 해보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오늘 너무 감사하고요. 또 이렇게 봐주신 분들 실시간 지금 봐주신 분뿐만 아니라 이후에 보시는 분들도 어, 궁금한 점은 어, 유튜브 채팅은 저밖에 못 봐요. 그러니까 우리 구영주 센터장님 블로그라든지 플러스 채팅 통해서 수업 내용이나 아니면 특강에 대한 아니면 뭐 또 더 궁금한 점들은 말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또 이렇게 유튜브 라이브 방송으로 저와 함께 해주셨는데 어떠셨나요, 대표님?
네, 좋은 자리, 멋진 자리 마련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도 재밌는 경험이었습니다.
네네. 네. 네네. 감사합니다. 또 이렇게 귀한 시간 꽤 감사하고요. 또 여러분들과 다음 유튜브 라이브 방송 일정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구영주 센터장님, 감사합니다. 이월 건강하게 잘 보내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행복한 날 보내세요.
감사합니다.